1번 마이너스 6분의 5 플러스 9분의 7 통분하겠습니다. 18로 마이너스 15, 18분의 14, 마이너스 18분의 1. 2번 3 플러스 4분의 1, 4분의 12가 돼야 3이죠. 얘가 플러스 4분의 1, 4분의 13. 3번 마이너스 6분의 5 플러스 3분의 7, 마이너스 6분의 5, 6분의 14, 6분의 14에다 5 빼주면 되겠죠. 9가 돼서요. 얘는 약분 가능하네요. 3으로 약분 가능해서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4번 마이너스 6분의 1 플러스 4분의 3, 12로 통분 12분의 마이너스 2, 12분의 3 곱해서 9, 얘는 12분의 7이 나오겠네요. 5번 7분의 2 더하기 14분의 3, 14분의 2를 곱해서 4, 14분의 3이 돼서요. 14분의 7이 나오네요. 6번 마이너스 3분의 7, 부호 다르니까 마이너스 1, 통분 마이너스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7하고 3을 더하면 됩니다. 10. 7번 2.5 플러스 1.5, 4가 되겠죠? 4. 8번 4분의 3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3분의 2, 12로 통분 3 곱해서 9가 되고요. 12분의 위아래 4 곱해서 8이 돼서요. 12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